탄소열선의 혁명적 변화, 소비자 사용 후기와 추천 모든 것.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한일의료기 프리미엄 고급 전기요 곰인형 버전이 이렇게 귀엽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곰돌이 디자인이 방안을 한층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심지어 촉감도 부드러워서 피부에 닿는 느낌이 좋음. 온도 조절은 무려 열 단계로 가능해서 내 체온에 딱 맞게 설정할 수 있어 완전 유용함. 전자파 차단과 과열 방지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음. 캠핑 갈 때도 이거 하나면 따뜻함 끝판왕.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한일의료기 탄소열선 고급 전기요 에이치엘디 이백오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탄소열선 덕분에 열이 부드럽게 퍼져서 몸 전체가 포근하게 감싸지는 느낌이야. 세탁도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타이머 기능까지 있어서 편리함 그 자체. 과열 방지 기능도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듦. 디자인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침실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줌. 겨울철 필수템으로 완전 추천함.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인공지능 DC 카본 탄소 매트 셀리온 제품이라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가로 길이 이백 센티미터로 넉넉하고 세탁도 가능하다니 완전 실용적. 타이머 기능에 분리난방까지 과열 방지 기능까지 챙겨주다니 안심하고 쓸 수 있겠네. 핸드폰으로 미리 자리 데울 수 있는 것도 완전 신세계. 그런데 와이파이 연결은 좀 아쉽다는 리뷰가 있더라고. 그래도 포근하니 좋은 건 확실해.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